근데 보니까 진짜 별로 살도 안 찌신 것 같고 부종도 많이 없어 보여요.
떠났냐, 뭐 살을 뺐냐, 일부러 안 찌우려고 했냐 하는데 그건 아니었었고 그냥 저는 하다 보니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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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저는 지금 임신 29주차 8개월 된 예비 엄마이고요. 평범한 10년차 직장인, 취미로 뮤지컬을 하고 있는데 일반인 뮤지컬 배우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이 아빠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바이오텍에서 신약 개발하는 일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계속 일을 하고 계시나요?
네, 아직 계속 일을 하고 있고 출산이 1월 말경인데 그때까지 아마 계속 일할 것 같아요.
아기는 혹시 딸인가요, 아들인가요?
딸입니다.
다들 딸을 원하는데 딸 낳기 힘들다고.
제 친구들도 다 아들만 태어나는 것 같은데
저희 회사에도 아들 부모님들이 많긴 한데
축복받은.
감사하게도.
육아휴직 같은 거는 쓰실 계획이 있으신가요?
네. 일단은 출산휴가 3개월 하고 육아휴직을 할 건데 기간을 얼마나 할지는 조금 아직 생각 중이에요.
그럼 남편분은 어떻게 하실 계획이세요?
저도 육아휴직을 고민은 하고 있는데 계획이나 뭐 이런 거는 뭐
저는 적극 권유하고 있어요.
아직 조율 중이신 거예요, 두 분이?
경험이 없고 저희가 첫째니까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네.
근데 저희가 또 회사에 돌아가게 되면은 아무래도 누가 봐주시긴 하셔야 돼서 아마 저희 친정 어머니께서 조금 도움을 주시지 않을까?
결혼 전 혼자 살 때와 결혼 후에 같이 살 때의 차이점.
결혼하고 나서는 가족이 함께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좀 더 책임감도 생기는 것 같고, 혼자 살 때는 좀 집에 오고 막 이러면 좀 쓸쓸하고 막 이런 것이 있잖아요. 근데 집에 왔을 때 이렇게 같이 함께 저녁 식사도 하고 이렇게 저녁 시간을 같이 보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고요.
더 좋은가요, 결혼하고 나서?
아, 네, 훨씬 좋습니다.
아, 진짜요?
네.
카메라 앞으로 그러는 거 아니죠?
저는 항상 결혼을 강추하고 다닙니다.
맞아요. 결혼 전도사이기는 해요.
힘이 되는 것 같아요. 내가 다음 단계로 갈 수 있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서 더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기쁘시지는 않은 건가요?
프레셔가 기쁘진 않고요. 결혼 생활은 기쁘다고 제가 계속 말하고 있어요.
<laughs> 프레셔는 기쁘지 않지만 결혼 생활은 기쁘다.
그렇죠.
아, 네. 좀 비슷했던 것 같아요. 사실은 결혼하고 나서도 오히려 제가 조금 더 미안 처음엔 했던 거는 결혼을 하고 나서도 독립적인 삶이 저에게는 익숙했었던 것 같아요. 이거를 제가 인지하지는 못했는데 그래서 남편이 결혼을 했는데 같은 공간에 그냥 있는 사람 같다라는 약간 느낌을 받았다고 한때 그랬었거든요.
네.
저도 특히 남편이 더 고마운 게 누군가가 같이 밥을 먹어주고 누군가를 위해서 요리를 하고 집에 퇴근하고 들어왔을 때 불이 켜져 있고 이거 작은 거에서 오는 안정감이 엄청 크더라고요. 그래서 결혼 잘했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요. 결혼
남편이 나에게 이런 건 정말 잘한다.
요리를 잘합니다.
요리 담당이신가요?
제가 요리를 못한다는 건 아니고요. 근데 요리를 더 잘하는 사람이라서 네, 주로 <laughs> 많이 담당해줍니다.
네.
저도 하는데 저보다 효율적이고 맛있게 빠르게 잘해서 <laughs> 네.
저도 요리를 거의 잘 안 하고 저희 남편이 <laughs> 하거든요.
아, 진짜요?
똑같아요.
요즘 트렌드인가요?
네.
대신 설거지라던가.
저도요.
그쵸.
네.
전 그게 더 편하더라고요.
맞아요. 반대로 아내분이 남편에게 잘한다 하는 거.
제가 생각을 되게 다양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네.
원래 혼자 살 때 저의 방법과는 좀 다른 방법으로 어떤 똑같은 상황을 바라볼 때가 되게 많은데 그런 것들이 좀 다양하게 생각을 하게 하는 것 같고 삶의 즐거움이 되는 것 같아서 그런 것들 존재로도 굉장히 감사하고 좋다라고 네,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결혼 전도사라고 두 분이 말씀하셨잖아요. 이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결혼하고 나서 다툴 때 어떻게 푸는지.
불과 어제도 저희가 사실은 약간의 신경전이 있었죠.
네.
주로 제가 일을 벌리는 <laughs> 타입인데 그럴 때는 남편이 많이 노력해줘서 좀 그렇게 불편하게 했던 어떤 거에 대해서 먼저 팔 벌려서 이리 와 하면서 미안해 라고 사과를 해주고, 우리가 다르지만 먼저 사과하고 너무 길지 않은 텀을 가지고 가는 그게 저희가 덜 싸우고 이렇게 잘 살아나가는 방법인 것 같아요.
저는 2시간 이내로 사과를 해야지 남자들은 이제 좀 자존심도 있고 그러다 보면은 하루 넘기는 사람들도 있고 막 이런데 하루는 너무 이제 길게 가져가면 서로 다른 생각을 이제 하게 되니까 최대한 빠르게 사과를 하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모나게 서로 바라보지 않으니까.
네. 네.
근데 맨날 여보만 사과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럴 때면 눈치도 좀 보고.
근데 좀 선제적으로 제가 해야지 그 다음 게 나오더라고요.
그쵸, 그쵸.
네.
맞아요.
네, 여기 거실에 엄청 예쁘게 장식이 이렇게 있는데 혹시 이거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카운팅 달력을 그래서 디마백부터 먼저 좀 기념하면서 다 선물 받은 것들인데, 이거는 이거 어머니가 주신 건데 뭔지 사실 <laughs> 잘 안 맞는데 <laughs> 이거 받아놓고는 아 이거 감사합니다 하는데 사실 이게 어느 용도에 쓰이는지 솔직히 아직 다 파악을 못했어요.
아, 네네. 뭔지 모를 것 같.
근데 대략 이제 알 것 같은 게 스와들럽이라고 해서 이건 또 아는 친한 동생이 준 건데 이거는 아이 이렇게 감싸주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네네. 네네.
그리고 이거는 양말이랑 모자, 애들이 체온을 뺏긴다고 해서 저희 처음 초창기에 받았던 선물이고 처음 받았던 애착 인형이에요.
네.
이거는 담요, 아기 담요인데 이거 제가 좋아했던 간하라고 하는 굉장히 유명한 한복 디자이너가 있거든요.
네네.
제 친한 동생이기도 한데 그분이 선물 주신 거고, 이 한스펌킨이라고 하는 것도 제가 좋아했던 브랜드인데 이제 제가 이거를 선물이 아니라 선물을 받아보게 될 줄 몰랐네요. 이모, 삼촌 여러분 감사합니다. 잘할게요. <laughs> 계획이라고 뭐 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게 계획 임신이라는 게 제가 알기로는 이제 엄마 아빠가 아이를 잉태하기 위해서 가장 최상의 몸과 마음을 준비하고 나서 아이를 갖는 걸 계획 임신이라고 하더라고요.
계획하신 임신인가요? 네.
뭐 날짜를 맞춰서 계획했다기보단 제가 사실 몸이 좀 안 좋았었어요.
그래서 내가 임신을 할 수 있을까? 해도 될까? 내 몸이 이런데? 이런 생각도 있었고, 내 몸과 마음이 좀 온전해졌을 때 내가 말하겠다 해서 더 이상 미루지 말자라고 딱 한 순간에 바로 생겼거든요.
오. 처음 임신을 알게 됐을 때 어떤 기분이었어요?
임신을 알게 됐을 때 안 믿었어요, 처음에. 임신 맞아요? 이렇게. 근데 선생님이 심장 소리를 들려주시니까 그때 알겠더라고요.
<laughs> 음.
그리고 병원에 혼자 갔어요. 아, 남편을 놀래켜야겠다 해가지고 제가 서프라이즈로 제가 해줬거든요.
네. 네네네.
그래서 저희 둘 다 당황했지만 굉장히 기뻤었던.
<laughs>
저는 그날 사실 야근을 했었거든요.
네.
야근하고 밤 늦게 들어왔는데 딱 문을 열고 들어오는데 무슨 여기다가 분위기 있는 노래를 틀어놓고 여기서 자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네.
자는 척 했어요.
아니 이거 잘려면 왜 편하게 자지, 왜 여기서 자냐. 들어가서 자라고 하고서는 이제 아예 그 준비해놓은 거를 못 봤었어요. 그래서 이제 답답했던 거죠.
음. <laughs>
나중에 여기 좀 보라고 이래가지고 보고서 알게 됐던 것 같아요. 근데 뭔가 그때 당시에 제가 왜 우리는 아이가 안 찾아올까 이런 고민들을 좀 하던 시기였거든요.
음. 아, 네네.
근데 상심하는 그 마음이 있었던 시기였는데 선물을 주셨다라는 마음이 드니까 되게 그게 감동적이었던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확실히 초반에는 못 느꼈는데 몸이 무거워지니까 뭐 허리도 아프고 그런 것도 있는데 당연히 그것보다도 몸이 가렵더라고요. 그 가려움을 원래 가지고 있던 로션으로는 해소가 안 돼가지고 좀 한방 성분이라던가 안전한 성분 크림 같은 걸 좀 찾아서 쓰고 있고, 그리고 제가 샤워할 때 쓰는 샤워 젤이라던가 샴푸 이런 것들도 최대한 저한테 자극이 없는 걸로 좀 바꾸게 되고, 튼살 완화 크림인데 이걸 선물 받았고 이것만 썼는데 조금 더 가려움이랑 건조함이 좀 심해져서 튼살 크림 관리 오일을 따로 샀고, 그 튼살 크림이랑 같이 바르는 게 글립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건데, 근데 이게 한방 성분이라서 좀 저자극에다가 이게 아토피성에도 좋다고 해서 증상 완화를 기대하면서 좀 쓰고 있어요.
어떻게 관리하셨어요?
안 그래도 제가 원래도 허리가 안 좋았거든요. 무릎도 원래도 안 좋아가지고. 그래서 따로 관리를 한 건 아닌데 일단은 제가 좀 많이 걸으려고는 했어요. 그래서 걷는 운동, 가급적 몸을 그리고 스트레칭 하는 것도 원래는 안 했던 것도 집에 와가지고 요가 매트 깔아놓고 하기도 했고, 그리고 지금도 사실 차고 있는데 그 저한테 체험 한번 해보라고 주셨던 이 제품. 자, 이렇게 해야지 제가 이렇게 좀 임산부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복대 개념으로 쳐봤는데 제가 교통사고 났을 때도 사실 허리가 진짜 안 좋았어가지고 여러 가지 허리 지지 복대 제품들을 써봤거든요. 근데 걔네들은 아무래도 뭔가 이렇게 와이어가 있고 찍찍이 이런 게 있어가지고 사용감에 불편감이 있었는데 이거는 천으로 되어 있고 하니까 일단 차기도 편하고 차기 전보다 확실히 하중을 좀 약간 올려주는 느낌? 서 있을 때도 하중도 올려주지만 허리를 좀 펼 수 있게 힘을 지지해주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편해요. 집에 있을 때는 이거 차고 있으면 남편이 뭐해? 약간 이런 식으로 신기해하더라고요. <laughs> 약간 이렇게 만지게 되네. <laughs>
혹시 지금 준비한 것들 있으세요?
부랴부랴 막 준비하고 있는데 이제 뭐 일단 먼저 남편이 얼마 전에 당근으로 공수해온 젖병
네. 네. 소독.
소독기랑 <laughs> 남편이 저보다 더 정말 이런 걸 신경 써줘서 너무 고마웠어요. 여러 개 제품이 있었는데 저의 생각도 하고 애기 생각도 하고 해서 골랐더라고요.
네.
그리고 제가 아까 쓰는 제품 중에 제 화장품도 있긴 한데 화학 제품들이 아무래도 이게 저의 간지러움증이나 아이한테도 안 좋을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먹는 거에도 일단 주방세제 최대한 플라스틱 사용을 자제하려고 하고 있어요.
음. 네. 네네. 네.
쓰는 이 주방세제가 이 패키징으로 유명하거든요. 우유깍이라서 미세 플라스틱 검출에서도 확실하게 인증받았고, 그리고 이게 리필팩으로 판매하기 때문에 환경도 생각하는 브랜드라서 아마 이걸 계속 쓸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이 주방세제가 과일도 씻을 수가 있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이거는 믿고 쓰고 있고, 이게 리필리라는 회사의 헤이밀리 라인이에요.
브랜드가 어디? 아, 아, 네네.
이거 할인할 때라던가 좀 약간 전 그런 프로모션 때를 많이 노리거든요.
그 옆에 이거 완전 사고 싶은데 이제 너무 비싸서 구비하지 못한 그 자동 추출형?
아, 맞아요. 이거 둘 다 남편이 어떻게 보면 얻어온 건데, 이거는 공수해서 자기가 사온 거고, 이건 남편 친구분이 선물 주셨어요.
네. 아, 네.
친구가 너의 생활이 이게 있으면 달라질 거야 하면서 <laughs> 친구 말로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당근으로도 있기는 한데 이게 자기가 해보니까 크게 고장이 좀 빨리 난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차라리 좀 새 제품을 쓰는 게 어떻냐 뭐 이래가지고.
감사합니다, 오빠. 제가 쓰고 있는 제품 중에 사실 딱 챙겨 먹는 게 이 유산균.
네.
말씀 안 드려도 알겠지만 임신하고 나서 장 활동이 원활하지가 않더라고요.
아,
원래 먹던 거긴 한데 그냥 버전이 있고 이 프로 버전이 있는데 녹십자에서 나온 거고, 이 프로 버전이 이 그냥 버전보다 10배 유산균이 더 많아서 더 훨씬 좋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거를 평소엔 한 개 먹었던 거를 하루에 이걸 지금 세 끼마다 아침, 점심, 저녁 3개씩 먹고 있습니다. 3개씩 먹은 지 사실 얼마 안 됐거든요.
어,
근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영양제는 다 챙겨 드실 것 같긴 한데 저 귀찮은 걸 정말 싫어하고 아무리 몸에 좋아도 이게 먹어야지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냥 이거 올인원, 이게 제일 일반적인 유명한 제품이더라고요.
네네.
여기에 필요한 뭐
아연부터 엽산, 비타민 B, D, E.
거의 다 있어가지고 그냥 이걸로 먹고 있습니다.
네. 선물 받은 게 진짜 왜 이렇게 많아요?
언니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또 있어요. 약간 이제 조이존을 나름 꾸며놨어요.
어,
조이야, 엄마가 이렇게 노력했다. <laughs> 근데 이것도 친구들이 성별 알기 전에 축하해준다고 다 해준 것들을 그냥 꾸며만 놓은 거고, 이것도 출산한 지 조금 된 언니가 바로 안 쓰게 되는 것들을 꼭 챙겨가지고 저한테 가지러 와 이렇게 하면서 주었거든요.
축하해. 아,
제가 샀던 것 중에 써보진 않았는데 아, 이거는 좋을 거다라고 자부하는 건 여기 기계를 잘 다루는 남편이 있지만 이 홈캠에서 인스타에서 어떤 맘이 여러 개 써봤을 때 이 IO2라고 하는 이 스마트 홈 카메라가 화질이 좋다라고 해서 영상 이제 비교를 해보니까 좋더라고요.
네. 네.
애기용으로도 쓰고 방범용으로도 쓰기 좋을 것 같아서.
얼마 정도 돼요?
네, 조금 할인 받아가지고 7만 원대인가 샀던 것 같아요.
얼마?
네, 공구할 때라서.
아,
지금 공구하고 또 나눔 받은 것들이 저쪽 방에도 또 있는데 좀 더 보여드릴게요.
아, 네네.
아기 방을 어렴풋이 그냥 이 방으로 하자라고 얘기는 하고 있는데
네.
사실은 조금 고민을 하고 있는 게 아기 침실 같은 거를 사실은 이제 꾸며야 되는데 침대 같은 거를 사는 게 생각보다 그게 금방 안 쓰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침대 같은 거는 저희가 좀 렌탈을 잠깐 이렇게 할 수
렌탈.
아, 네네네.
있는 게 있어가지고 그런 걸 이용하려고 하고요.
렌탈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도 처음 안 개념인데 보통 그냥 유명한 브랜드들 돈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그거를 사고 그걸 다시 또 되팔고 하는 그것도 생각보다 에너지가 많은데 그거를 렌탈을 하면 한 달에 뭐 진짜 2만 원인가 저렴한 가격으로 뭐 최소 1개월 단위로부터 할 수 있고, 그리고 그게 또 이동식이 되더라고요.
맞아요. 어?
그래서 여기서 재워도 되고 거실도 되고 방에도 드릴 수 있어서 전 렌탈을 할 것 같아요.
음, 음. 네. 완전 좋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제가 지금 얘기를 들어보면서 느낀 게 아기용품 뭐 이런 것들을 제일 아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인맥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거 진짜, 그거 제가 최근에 인스타에도 스스로 정말 디마백 할 때, 축하할 때 쓴 건데, 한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는 온 마을이 필요하다라는 그 오래된 명언 있잖아요, 격언.
네. 음, 네네.
그게 진짜 맞다고 봐요. 이쪽 저쪽에 뭐 육아 관련된 커뮤니티도 있고 맘카페도 있지만 무엇보다도 진짜 당장 내가 너무 궁금할 때, 그리고 믿을 수 있는 정보는 내 옆에 있는 사람, 특히 겪은 사람, 그 사람이 전해주는 어떤 그 이야기들이 정말 도움이 되고 우여곡절을 줄여주더라고요.
구, 무엇, 정,
여기 보물창고입니다. 짜짜짜 딴따다다다.
와, 벌크로 구매하시는.
<laughs> 맨 아래 칸부터 역순으로 보면 이 밑에 있는 게 세탁세제, 섬유유연제.
네.
지금부터 제가 쓰고 있어요. 왜냐면 이 그린 아틀리에라는 제품인데 이제 아이를 맞이할 생각하니까 엄마 아빠의 옷에서도 분명히 여태까지 좀 쓰던 강한 화학 제품이라던가 그런 것들이 없으면 좋겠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부터 쓰고 있고, 이게 아까 제가 썼던 그 크림 로션.
네. 아, 크림.
네, 이거는 또 이제 나눔 받은 것들인데 거의 너무 깨끗하게 잘 쓰신 것들을 이렇게 막 나눠주셔가지고 수유 쿠션이랑 역류 방지 쿠션, 그리고 이거는 이불 친구랑 언니랑 지인들이 나눠준 거고, 이거는 제가 원래 쓰던 제품 에포나라는 브랜드에서 그러니까 여드름성 젊은 친구들을 위해서 만든 라인인데 저는 이게 맞더라고요.
아, 수유 쿠션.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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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은 거는 임산부도 쓸 수 있는, 이거 페타 인증도 받고 다 비건 화장품이기도 하고 완전 거의 무해하고 무자극이라서 계속 쓰고 있습니다.
음,
또 그냥 한 세트씩 해서 이 5종이 9만 원이었던가.
얼마 정도예요?
아, 네네네.
할인할 때가 있어요. 네, 근데 좀 할인해서 9만 원이었던가?
음.
이 브랜드 이름이 베르티입니다.
아, 베르티.
네.
저 뒤에 이거 닥터 바이오?
아, 닥터바이오. 이거는 제가 지금 진짜 애정하게 쓰고 있는 건데, 이거는 아기 낳은 친구가 이제 본인이 임신했을 때 썼던 거라고 하면서 선물 줘서 이게 저의 걱정이었던 탈모를 좀 해결해 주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탈모.
네, 임산부용으로도 쓸 수 있고 성분도 괜찮은데 정말로 머리가 나는 것 같아요.
음. 어?
<laughs> 선물 받은 건데 이건 아기띠 가드라는 거더라고요.
어?
저도 이런 게 있는지 몰랐는데 아기띠를 하고 나서 미세먼지라던가 유해한 공기 중에 환경의 것들을 막아주는 이 아기띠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아, 네네. 네. 음.
기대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다, 이거. 너무 아이디어 아이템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이런 게 있는지도 몰랐어요. 그래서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와. 제왕절개 할 거세요? 자연분만 할 거세요?
저희는 일단은 뭐 자연분만을 생각은 했는데 제가 몸이 그러니까 뭐 교통사고도 그렇고 약간 그래서 그 컨디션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그래서 제왕절개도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아.
날짜는 그래서 제왕절개 날짜도 잡아놨어요.
아.
제왕절개 같은 경우에 이제 미리 날짜를 안 잡으면 의사 선생님이 나중에 갑작스럽게 결정하기가 힘들다 그래서
음.
맞아요.
일단 취소는 또 자유롭다 그래가지고 미리
아.
네, 네,
날짜만 좀 잡아놓고.
아.
네.
네.
무섭지 않으세요?
사실 감이 없어요.
<laughs> 그죠? 아직은 그럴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저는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닥치면 그냥 하는 거지 뭐. 그게 이제 저의 특징인 것 같아요. 이거를 결정하기 전까지는 엄청 고민하고 이미 마치 내 일도 아닌 거를 내 일처럼 스트레스를 받아 하는데 결정을 한 순간 다 알고 있었잖아 라는 식으로 뭔가 이렇게 받아들여져서 무서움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음.
오히려 제가 걱정하고 있어요.
아, 진짜요? 어떤 부분?
맞아요. 여기는 생물학자거든요. 그러니까 전공도 그래서 신체 구조라던가 해부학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과연 이 골반을 빠져나가고 이 고통과 막 이런 거를 다
아.
어,
자기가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보니까 진짜로 별로 살도 안 찌신 것 같고, 부종도 많이 없어 보여요.
아, 네, 부종 관리를 좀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전 평소에도 부종이 원래 심해요.
어떤 식으로? 음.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약간 뭐 허리도 안 좋고 원래부터 몸이 좀 안 좋았어서 압박 스타킹을 신고 있고 <laughs> 정말 감사하게도 회사에서 얼마 전에 끝났지만 만보 걷기, 평균 하루 만보 걷기 챌린지가 있었어요.
네네네. 네네네.
임직원을 대상으로 건강관리 프로그램이었는데 6주 동안 하루 평균 만보를 걸으면 복지 포인트를 10만 포인트를 준다. 근데 그 10만 포인트는 10만 원이거든요.
오. 네네.
그래서 그거를
열심히 하셨군요.
겸사겸사 내 몸을 그래도 임신했다고 늘어지고 싶고 하는 그 마음을 조금은 운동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원장님들도 그렇고 운동을 하고 아기를 낳은 엄마랑 안 하고 낳은 엄마랑 다르다고, 또 제 나이도도 있고 하니까 그게 많이 도와줬던 것 같아요.
네네. 그쵸. 음.
그리고 스트레스 해소가 됐어요.
그래요. 어.
뭐 살을 사람들이 뭐 식단했냐, 뭐 살을 뺐냐, 일부러 안 찌우려고 했냐 하는데 그건 아니었었고 그냥 저는 액티브했던 삶을 그대로 최대한 유지하려고 하다 보니까
네. 음. 음, 음.
또 이제 많이 걸으면 다리도 뭉치잖아요.
네.
부종.
자기 전에 이제 마사지 이제 다리 막 주물러 줘야 되고 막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최근에는 목에 이렇게 하는 마사지기가 있거든요.
마사지. 맞아요.
네네네.
그거를 다리에다 이렇게 꼽으면은 한쪽 다리씩 이렇게 돼요.
아, 네네네. 아, 맞아요.
그래서
맞아요. 남편이 고안해낸 방법인데 이 목에 하는 어깨 그 마사지기를 다리에 하니까 딱 좋더라고요.
오, 너무 꿀팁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제 거의 막바지에 이제 도달을 했는데 걱정되는 부분이 혹시 있나요?
저보다는 지금 이가 더 걱정이 많을 것 같은데.
사실 걱정이라기보다 경험해 본 적이 없으니까 막연한 어떻게 하면 될까 뭐 요 정도 생각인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또 태어나게 되면은 그 상황에 맞게 또 하니까 그냥 담대하게 그냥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음, 딸이라서 조금 더 걱정되거나 그런 건 없어요?
있습니다. 있습니다. 아들이라는 생각을 했을 때 되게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감정적으로 아들이랑은 제가 더 교류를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네네.
더 마음이 편하게 제가 상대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딸이라고 딱 하니까 마찬가지로 너무 기쁜데 여자들만의 감성이 있잖아요.
네.
이 감성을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혹은 내가 안 좋은 영향을 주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더 이렇게 고민하게 되는 것 같아요.
조이가 어떤 아이로 자랐으면 좋겠다?
저희 조이라는 태명이 기쁨, 즐거움 할 때 JOY가 아니라 ZOEY거든요.
오.
그러니까 그리스어, 헬라어인데 생명, 라이프라는 뜻이에요.
음,
주변에 기쁨과 사랑, 생명력을 전달해주는 아이로 컸으면 좋겠다. 딱 그 바람인 것 같아요.
음, 음.
전 너무 좋은 채널인 것 같아요. 왜냐면 다양한 종류의 삶의 모양이 있다라는 거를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해주시고 그걸 인터뷰로 저 또한 또 알게 됐잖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제가 조금이라도 정보성에서도 그렇고 어떤 마인드셋도 그렇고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겁내지 않아도 된다는 어떤 메시지 전달일 수도 있는데 즐겁게 응했습니다.
네네.
얘기 나눠보고 아이들 준비하고 있는 것들을 함께 다른 분들이랑 공유하고 또 같은 시기를 함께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랑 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되게 재밌게 인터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아이를 더 잘 키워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도움이 되셨다면 퍼플라임 좋아요 눌러주세요.
또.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